그날은 원래 계획에 없던 여행이었어요. 평소 도시 생활에 지친 준호와 지연 부부는 충북 단양의 깊은 산골로 드라이브를 나섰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잘 잡히지 않는 구불구불한 산길, 그 길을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해가 지기 시작했고 두 사람은 당황했어요. 마을 사람도 도로도 안 보이는 외딴 숲속, 그때 그들 눈에 이상하게 오래되어 보이는 간판 하나가 보였습니다. 청화산장 마이너스 민박. 낡고 삐져나온 나무들 사이로 산장이 드러났고 의외로 건물 외형은 멀쩡해 보였어요. 그들은 주저하며도 차에서 내려 산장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무도 없는 건가? 그러던 중 삐걱하며 문이 열렸고 안에는 전등 하나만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어요. 어차피 하룻밤만 자고 갈 건데 하는 생각에 준호는 지연을 안심시키며 안으로 들어섰고 그렇게 그들의 밤은 시작되었어요. 낡은 방, 그리고 벽의 그림자. 방 안은 먼지가 많았지만 이상하게 침구류는 비교적 깨끗했어요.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기라도 한 듯 방은 누가 최근에 정돈해둔 느낌이었어요. 둘은 침대에 누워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고 곧 지연은 먼저 잠이 들었어요. 하지만 준호는 점점 이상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없는데도 커튼이 스르륵 흔들리고 누군가 복도에서 발걸음을 옮기는 소리가 들렸죠. 처음엔 쥐인가 싶었지만 그 소리는 마치 맨발로 나무 바닥을 끌 듯 천천히 리듬 있게 반복됐어요. 탁, 탁, 탁. 불을 켜고 나가보려던 순간 벽에 어른거리는 그림자가 보였어요. 사람이 아닌 사슴처럼 뿔이 나 있으면서도 기이하게 구부정한 형태의 형체. 그 순간 지연이 갑자기 몸을 떨며 잠에서 깼고 무언가를 본 듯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부부는 공포에 질려 짐도 챙기지 않고 곧장 나가려 했지만 문제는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열쇠가 잠겼다기보다 마치 누군가 바깥에서 강제로 문을 잡고 있는 느낌. 문을 두드리며 도와주세요. 여기 갇혔어요. 외쳤지만 응답은커녕 바깥에서 또각또각 발자국 소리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 순간 방 안 스피커에서 기묘한 속삭임이 흘러나왔어요. 여기 너희도 남아. 지연은 갑자기 귀를 막고 소리를 질렀고 준호는 필사적으로 창문을 열려고 했지만 창은 못 박혀 있었어요. 그 순간 조명이 꺼지고 방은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겼어요.
그날 새벽 3시, 부부는 비상구 비슷한 문을 발견했어요. 낡은 나무 문을 힘껏 열고 지하로 내려간 그들은 오래된 보일러실 같은 공간에서 수십 개의 사진 액자를 발견합니다. 문제는 그 사진 속 모든 인물이 전부 부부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각의 사진 밑엔 날짜가 적혀 있었고 가장 마지막 사진에는 자신들의 얼굴이 들어있었어요. 지연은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집어들었고 그 순간 전등이 켜졌어요. 지하실에는 낯선 것들이 있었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그것들이 낮게 숨을 몰아쉬며 부부를 향해 다가왔어요. 준호는 마지막으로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시작했어요. 그 기록은 나중에 구조대에 의해 회수되었는데 내용은 단 한 문장으로 끝납니다. 우리는 살아있어. 하지만 여기서 나갈 수는 없어. 다음 날 준호의 가족이 실종 신고를 했고 경찰과 구조대가 출동했지만 산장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GPS로 마지막 신호가 잡힌 위치에는 허허벌판만 있었고 드론 탐색에도 아무런 구조물은 없었어요. 단 하나 휴대폰만이 풀숲에 버려져 있었고 배터리도 꺼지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재생이 가능했습니다. 경찰은 조작된 영상일 가능성도 고려했지만 전문가 감정 결과 조작의 흔적은 없었고 부부는 실종자 데이터베이스에 여전히 등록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같은 지역을 탐험하던 대학생 3명이 또 실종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실제 사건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혹시라도 단양 깊은 산길을 걷다가 청화산장이라는 표지판을 보게 된다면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그곳은 살아있는 사람을 원하지 않아요. 그저 또 한 장의 사진을 기다릴 뿐이니까요.